나랑 놀 사람은 일로 오세요.
비비전 들어오십시오.
미친 새끼인가?
아, 왜요?
뭐야? <laughs> 아니,
아가리.
아니, 오랜만에 동생이 비비전을 하겠다는데
애신님 파트랑
그러지 오늘 하셔야 됩니다.
아유.
나도 저기 가야겠다.
아,
아니 뭐야?
사인전 에바입니다.
두 분 1대1 하라고요.
돼요? 아, 나가. 나가, 씨발.
다인전 안 하신다라.
어.
다인전 극혐이야. 못해. 바빠져.
애시디님 함께 하시죠.
아, 맞다. 술 먹고 왔습니다.
어?
아 맞다. 혹시 뿌요 할 줄 아시는 분?
거 더후트님 뿌요 개 잘해요.
근데
뿌요 잘해요?
<laughs> 존나 잘해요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저 뿌요 전 못 이겨요.
저번에 왜 그렇게 핑 개튀던데?
저요?
네.
어 진짜요?
왜죠?
핑 개튀던데?
버스님
왜 그러지?
왜지?
저 뿌요 좀 알려주세요. 뿌요 배우고 싶어요. 뿌요 뿌요. 이거 연쇄전으로 방 어떻게 방 연쇄전?
그거 뿌요만 들어오게끔 설정하고요.
뿌요 많이요? 잠시만요.
와, 지금 속도 있네, 말 듣고 있고.
이거 네, 버스님 파주세요. 연쇄전. 나 그냥 초구연 그냥 초구연쇄 그냥 설정해놓고 좀 파주세요 하나.
저기 놀러 가서 놀 걸 그랬나?
어디 놀러 가요?
고연세전.
아니, 어디 감히 그게.
거북님 방제랑 카테고리 안 바꿔요, 님?
저요? 귀찮아요.
님 그거 정지 먹어요. <laughs>
정지하라 그래. 씨발 좀 쉬게. 개 같은 새끼.
아니 그거 평생 킬 텐데요. 안녕하세요 예슬님 어서오세요.
아니, 형, 좀 바꿔요, 좀.
어서오세요.
뭐 지랄이야.
이분 이따
아니, 좀 바꾸라고.
내가 정지 당하겠다고!
아니, 당하지 말라고, 나 혼자 심심하니까.
이거 아니에요.
아주 지랄도 나네 아주 씨.
이거. 게임 플레이 뿌요 테트리스 이거 이렇게 뿌요로 설정하는 거 아니에요?
어? 내가 뭘 하려고 이렇게 만든 거지?
뿌요 뿌요 only 뿌요 뿌요.
뭐 설정한 거 아니었어요? 그건 줄 알고 기다렸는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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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 모양대로 하면 DT를 만들 수 있기는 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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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듣고 싶으신 생각이 별로 전혀 없으시군요. <laughs> 듣고 싶으신 생각이 전혀 없으시군요. 알겠습니다. <laughs>
뭐지?
당연하지. 형 말인데.
뭐지?
에?
그걸 저한테 말한 거예요, 혹시? 서투니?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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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애시드님한테 뭐 이거 뭐 할 수 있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봤어요. 가끔 보이더라고.
예, 전혀 듣고 싶으신 생각이 전혀 없으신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사실 요즘 랭게임 그지 같아서 누구 죽이기에 그라인드
아니, 전 또 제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러고 있었다고 저는.
아, 그래요? 애시드님 back to lobby 한 번만 해주실래요?
더러운 뿌요로다가.
제가 그 더러운 뿌요로 한번 해드릴게요. <laughs>
아, 이거 또 뿌요로 하면 또 핑 안 튀면 좋겠네.
안 튀겠죠.
뭐야 이거 왜?
근데 지금 테트리스 안 튀겼으니까 지금 괜찮겠지 뭐.
아, 아닌가? 이거 왜 뿌여 블럭이 4개가 붙었는데 발화가 안 돼요?
설마 5개 모이면 터지는 걸로 해놨나?
오팝으로 해놨어요?
5팝인가? 그러니까 설마
<laughs> 어머니?
마사카?
오팝인데? <laughs>
아니, 요즘 진짜 특수를 좋아하는 사람 늘어났다니까?
아, 진짜. 오팝 에반데? 야, 저걸로 15연세, 아니 저걸로 10연세만 해도 존나 잘하는 거 아니냐?
이거 게임 어떡해? 자, 이거를 이렇게 놓고 여기서 빨간색을 터트리면은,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이거 터트리지 말아봐.
님, 곧 죽으실 것 같은데 제 착각입니까?
이거 이렇게 두고 이거
형 방송 들어오는 사람 있을까요? 과연?
응?
지금 이 시간에?
오든지 말든지.
이거 아까 이렇게 한번 터트리고.
들어오는 게 신기한 건가?
있지 않을까? 뿌테는 그래도 있을걸?
아니, 못되잖아. 난 디비전이.
살려줘. 죽었어. 제네바님 어서와요.
군용 M. 형 군용 M6 좋아요? 빨리 말해봐요.
글쎄, 내가 요즘에 디비전을 안 해서 잘 모르겠다.
군용 M6.
아니 이걸 어떻게 발화시켜야 돼?
저희 코세이돈 누구죠? 어? 나 뭐했냐? 혼술은 좋은 것이다. 아, 술 먹고 싶다. 술 먹고 싶다 진짜. 편의점 가서 과자랑 술 사올까?
아! <laughs> 뭐지? 개 이쁘게 쌓였는데요, 이거. <laughs> 이거 뭐이? 나 그냥 아래키 꾹 눌렀는데 개 이쁜데, 이거. 하지만, 죽자.
이건 죽었다. 아니네? 아직은 살아.
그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왜?
개세게 패시네.
형이니까 개세게 패야지. 일단 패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미 와스팅 오히려 공격당한 예상.
아니, 시그님 죽으면 안 돼요. 시그님 끝내려고 하는 건데.
어우야, 아픈데?
아, 괜춘, 괜춘, 괜춘.
하, 진우님이랑 게임 한번 해보고 싶다.
아, 뭐라는 거야, 지금. 미쳤어?
네, 미쳤는데요.
저도요.
진우님한테 미쳐버림.
이걸 가자. <clears throat>
뿌요가 이게 참 좋아, 버티기.
어제로 돌았냐니.
<clears throat> 진우님한테 돌았습니다.
지짱 좋아.
씨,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진짱 좋아.
지모에도 많은 물론 나도 그렇지만.
지짱.
색패 존망겜.
아.
네?
아, 형,
저의 안주로 제가, 예?
등치 버그였구나. 왜 화면이 안 보이나 했더만.
나 왜?
거북이요.
어.
아니, 그 장비 보정하려고 했는데
응.
강철이 부족해.
안 궁금해.
망했어.
안 궁금해.
아, 실화인가요?
안 궁금해.
강철이 부족해. 아니, 형, 강철이 부족하다고.
안 궁금하다고.
너무하네.
별로 궁금하지 않아요. 디비전 존나 씨발 노잼 게임이라.
아, 여러분들 들으셨습니까? 디비전 노잼 게임이래요. 거북형님 빨리 팔로우 원팔 해주세요.
저기 지금 제 방송에 계신 분들 디비전 안 보시는 분들인데요.
젠장, 아이씨.
디비전 노잼이라 하면 다들 좋아할걸 여기는?
노아보이드님 어서오세요. 아니, 좋아하다니요.
진짜로.
유키님한테 일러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맘대로 하시고요.
저 왜 저기 나지?
아, 역시 MG5가 좋기는 해.
님 좀 아파요. 많이 아파요.
형, 세팅 다 맞췄다 했죠?
거의 다 맞췄지.
개부럽네.
세팅이 너무 쉬워서 재미가 없어 디비전 10에. 아파. 와, 바라 개잘 시켰다 이번에.
이래서 일찍 끝내야 돼. 시간 너무 주면 안 되고.
좋아요. 좆됐다. 죽었다. 처음에 그거 눌려져가지고 죽었다. 그 뭐냐, 컨트롤 Z 눌러가지고 그거 보임.
아니, 컨트롤 Z 눌러서 죽었다고요? 뭐라는?
나 컨트롤 Z 누르면 그게 나와. 그 뭐지?
아니, 그니까 뭐라는.
못해.
이건 내가 내줘야 돼.
와, 저 빌드 개 망했었는데 제가 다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주신 거예요? 설레.
닥치시고 제가 내주니까 그냥 빨리 죽여주십시오.
설레지 마요.
아니네? 뭐지? 왜 이어지는 거지?
가세요.
그래요? 고연세 구경합시다. 저희 몇 연세요?
뒤에 한 마리가 있네?
그렇게 고연세는 아닌데
와이언 봤 와이언 봤으면 됐음.
제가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마지막에 서순 안 맞아가지고 너무 급격하게 싸운 바람에. 아, 좆됐다. 자, 차근차근 파봅시다.
아, 이거 씨.
죽었네.
잠만.
왜요?
저 디드 본인 방송화면에 이 픽 저 왜 이리 이쁘냐?
이 픽이요?
네, 두 번째.
관심 있으십니까? 예쁜 사랑 하십시오.
뭔 개소리요?
왈왈.
사람 참 재밌단 말이야. 그러니까 스트리머지.
그럼요. 맨날 진우님 방송 보니까 사람이 점점 개가 돼가는 그런 기분이 느껴지는 거 있죠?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하죠. 아니, 나니까 가능합니다.
응, 아가리.
야, 개슬프네.
개슬프네. 존나 열심히 파묻히네.
이번 스프린트 오셨다.
나 그거 하고 싶어.
뭐야?
DT C스핀 킹크림슨.
네, 하지 마세요.
TT C스핀 킹크림슨.
네, 되더라고요 그게.
잠만, C스핀까지는 있는 건 알겠는데 잠만, 거기서 킹크림슨이 있다고?
네, 이거 딜 그냥 받으면서 천천히 한번 보실래요? <clears throat> 딜 받게 하면서 한번 보실래요 이거?
네. 잠깐만, 그 버티는 걸 한번. 짱이다. 내가 DT를 만들어서 딜은 받아내. 그럼 되지.
개반데? 죽었는데?
일단 만들어 두시고 일단.
일단 하나,
상쇄?
둘.
상쇄? 어! 저게를 일부러 남겨서 저 상태에서 저렇게. 아, 잠만.
어때요?
아, 저거 나도 만들었던 거다 예전에. 아, 근데 저번 서순이 일찍 만들었구나, 서순을. 아, 잠만.
뭐 트리플 타워는 어쨌든
생각해보니까 나도 많이 썼던 건데 왜 내가 기억을 못하냐, 병신인가.
<laughs> 그럴 수 있지.
저도 시장에서 저 많이 썼거든요.
아, 그래요?
각 나오면.
저는 이거 그 DT C스핀 연구하다가 보니까 이게 그 C스핀 만들 때 그 아이미노로 저거를 박아버리면 무조건 킹크림슨 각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랬지. 근데 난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김준우 방송 보면서 알았어.
어떡해요?
<laughs>
<laughs> 여기 또 지모노가.
방송에서 저걸 연구하다고. 그래서
여기 또 지모노가.
님도 근데 진우님이랑 게임한 적 있지 않아요?
많이 했지? 저격이나 아니면 우리는 랭게별이다.
그걸로도 한 적 있지 않아요? 그 친선? 오라 그래가지고 하는 친선?
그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 뭐야, 랜덤 저격은 있어, 랜덤 친선 저격은 있어도
아씨, 너무 졸린데? 지금 미쳐버리겠는데?
쳐자.
아, 내가 오늘 방송 왜 켰지? 이해가 안 가네.
이해가 안 가네 진짜 저 새끼 저거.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오늘 방송 왜 켰을까?
빡빡머리였다고 합니다.
빡대가리였다고 하네.
살살 해야. 어차피 빌드 배우자고 한, 빌드 보자고 한.
살려주실 생각은?
없죠.
살려주실 생각이 충분하시군요. 감사합니다.
아니, 죽이십시오, 그냥. 죽여버리.
지금 랭게임 이후에 지금 갑자기 현타 와서 아무것도 하기 그렇게 뭐 밖에만 하기가 싫어졌어.
이 위치에서도 DT를 만들 수 있나?
아니, 원래 거북이 형님은 그냥 죽이는 거예요.
일단 <laughs> 살으시고 말씀하시죠. 지금 저 들어갑니다.
네, 일단 살겠습니다.
죽여주시면 안 돼요, 거북이 형.
너 아가리 좀 먹으면 안 돼?
이미 아까 뿌요전에서 많이 뒤졌는데요.
네, 겁나 열심히 두드려 맞았는데요.
어씨, 이거 이러면 내가 죽.
아니, 저번에 형한테 농락당했던 것만 생각하면은 내가 아직도 당하니
제가 저 친구 뿌테 환불하게 만들었거든요.
얼마 때리셨으면.
예? 뒤지기 직전까지만 때렸어요. 죽이진 않았어.
시작까지 뒤졌지 그냥.
일단 다음 세트 갑시다. 이렇게 된 이상 깔끔한 세트에서 하는 게 좋지.
예.
뭔가 연구하기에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BTU의 킹크림슨?
에? 아, 잠깐만. 그게 각이 나오네.
아니 어쨌든 BT도 C스핀을 만드니까.
아, 하긴 그렇긴 한데 일단 내가 먼저 좀 볼게요 이거. 그 다음에 보통 여기다 이렇게 꽂잖아.
예.
여기다 뭐 얹어야 되나?
잠시만요.
네.
BTU의 킹크림슨을 하려면
일단 리트 누름.
나 방송 씨발 왜 이러냐 진짜.
구경할게요. 이번엔.
아 왜 이렇게 나와 서순이 씨부레 자꾸.
이까지는 돌리고.
상세 준비.
아, 아이미노를 저기다가 박아야 되는데. 이거 아닌데. 아이미노를 여기다.
그냥 너무 꼬였어 이거. 이번 판은. 뭔가 너무 꼬임.
지금 이게 모양이 나오기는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와, 씨, 308 남았다.
뭔가 모양이 보이긴 한데 저 아이는 왜 저래 또. 어우야, 역시 부태 개망김이죠.
진짜 개망겜 씨. 서순 존망겜. 제가 이렇게
이번 DT니까 그냥 아 맞다, 이것도 만들 수 있겠. 강제로
강제로 이제 실전에서 이렇게 만들면 죽여주세요.
아, 형 일단 저 먼저 나가보겠습니다.
아이.
일단 방송을 킬 수 있을 때까지 킬게요. 일단 바이요.
바이오엔? 아닌가 이거? 어?
되나? 헉! 저 모양은? 아니,
어?
킹 크림손?
이렇게 싸우면 되는 건가?
네, 그거는 뚜껑 덮고 나머지 적당히 stacking. 아 근데 블록이 개 그지 않네 이거.
하씨 짜증나.
BTC 스핀 킹 크림슨.
이거 되는구나.
괜찮다. 이번엔 그냥 일반 캠.
아니, 이것도 만들죠.
그럼 이번엔 실전에서 써본다 생각하고 대응을 좀 해봐요.
저 BT를 잘 못 써요. 이렇게 만들어도 되잖아.
너무 높다.
너무 높다.
제가 주어도
이거 개빡센데? 이거 DT 시스핀 킹크림스는 실전에서 쓸만할 것 같은데 DT는 못 쓰겠는데? 너무 어려운데?
BT는 전 너무 난이도가 높아. 게다가 블록 선수이 너무 DT보다 더 빡세 이거.
너무 운이 따라줘야 된다.
아무리 BT가 맞는 빌드라도 진짜 브로서제 그가 낀 빌드 중 하나지 이게. 아, 저 뚜껑 없어서, 아니, 저 벽 없어서 못 넣네 이거 씨.
그러게요. 일단 살고 보자. 제가 빌드 연구하다가 한번 만든 빌드가 있기는 한데,
아, 그래요?
예.
그럼
그건 T-spin 더블만 4번 날려요.
일단 뭐야? 아, 맞다. 뚫었어야 된다. 능지 순간 하락했쥬? 이런.
제가 만든 빌드가 이겁니다.
한번 봅시다. 어? STSD 모양 그거 샀죠.
잘못 만들었다.
일단 리트.
이거 T-spin 더블만 4번 들어가요.
그럼 일단 아, 뭐야.
실전에서도 이거 숙달만 되면 쓸만은 한데 써먹기가 좀 어려워요. <laughs> 개 어려워.
블록을 진짜 많이 외워야 될 것 같아. 앞만 봐도. 아니, 지금 보기만.
이거를
그거 따라 해보자, 되면. 그건 옆방이에요, 또.
이거 모양 거꾸로 만들었네?
사실.
저 이거 모양 거꾸로 만들었는데요.
잠깐만, 나 뭔가 알 것 같은데. 설마. 여기서, 아, 이건 트리플이잖아. 아닌가?
아니 잠깐만, 이거 제가 뻘짓하다가 이상한 걸 만들었는데요. 원래 S나 Z를 벽에다가 붙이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럼 얘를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어야 됐는데 이렇게.
얘 맞나?
난 T를 두 개 쓰게 돼서 이렇게는 잘 안 만들긴 하는데
정말.
원래 이렇게 되고 나서
잠깐만, 설마 이거?
이거
나도 만들었다. 아, 이 모양 알 것 같아.
T-spin 4번 돌아가잖아요.
잠깐만, 티아 저 일단 블록 파괴 좀 할게요.
네, 한번 지워내죠. 이거
아, 저도 돌린 방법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까먹었어요. 저거 돌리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아니 근데 저건 나도 몰라. 저 새로 SZ 돌린 건 나도 몰라.
네, 이걸 이렇게 하고,
아, 나 하치 스핀 블록 서순 좀 생각하면서 해야 돼. 이거 여기 놓으면 안 되잖아.
오,
이거 뭔지?
이게 하치 스핀입니까? 이렇게?
아니 그거 말고 다른 모양이 있어. 일단 이번 내가 주고
아, 내가 죽으면 안 되는구나. 이거 예전에 이거 하고 나서 부계정님이 퍼클 빌드까지 만들어줬었는데. <laughs>
원버가 자주 쓰는 그 하치 스핀 버클. 아 근데 얘는 그 서순이 안 좋대.
아니요, 지금 이렇게 서순 나오면 돼요.
아니 하치 스핀 말하는 거.
아,
일단 저거는 서순 괜찮네.
넣고 넣고. 이거 제가 볼 때, 잠시만요, 잠시만요. 딜러치 말고 있어봐요.
아니 살려고 그랬어. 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어?
저 생존 좀 할게요. 잠깐. 뭐 다 하시고 있으면. 아,
<laughs>
트리플
트리플 타워가 나오네.
모양 잘 잡혔네.
트리플 타워가 나오네. 이거 다음에 C스핀도 나올 것 같은데?
나오네 이제. 잘만 하면 뭐든 다 이길 수 있어. 일단 난 stacking 살 준비 좀 해야겠다.
와, 블럭 모양 개더러운 것 봐.
빨리 넣어줘. 이거면 잘못하면 뒤진다 이거. 그렇지. 야, 유인데.
욕심인가요, 이거는? <laughs> 이건 안 되네.
이거는 블록이 너무 붙어 있어서 안 돼.
이건 안 되네.
시스핀 하려면 적어도 아이를 붙일 수 있는 공간 정도 있어야 돼.
이렇게 만드는 건 되네요, 근데. <laughs> 시스핀 결국엔 만들었어.
저렇게
<laughs>
반강제로 만드는 건 되지 뭐. 하지스핀이나 좀 할 수 있어.